씨발, 당신 진짜 의사 맞아?
안 믿으면 어쩔 건데. 깊게 찔리진 않았으니까 괜찮을 거야. 여기서 나가면 우리 병원에서 내가 다시 봐줄게.
병신. 새는 여기 기어들어온 거 보면 쫄딱 망했구만.
이 개새끼들 죽이라고 판 깔아줄 땐 언제고 왜 말리고 지랄이야.
다음 게임도 잘하고 나면 기회가 또 있겠지. 그쵸? 의사 선생님?
됐어.
역시 이래서 옛날부터 집안에 의사 한 명씩은 있어야 된다 그러나.
그래도 많이 줄였네. 맞지, 오빠?
오빠? 내가 진짜 오빠 맞아? 아닌 것 같은데.
내가 몇 살로 보여요?
49.
뽑기 할 때 그냥 돼지게 놔뒀어야 되는 건데.
39?
마지막 기회다.
19?
빙고.
맞췄으면 상을 줘야지.
화장실 좀 갔다 와서 생각해볼게.
갑자기 오줌이 마렵니?
나랑 끝까지 같이 가는 거지.
나만 믿어.
오빠 이름이 뭐야?
이름 뭐야?
알고 싶으니까.
덕수.
덕수씨, 나 배신하면 죽일 거야.